목사입니다. 우리 어, 두 번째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. 솔로를 위한, 지금 솔로들은 음, 어떤 거 따고 있냐면 일렉 처음 시작하신 분들이 접근하기 좋은 씨씨엠들. 그러니까 처음에 또 밴드를 막 만들었을 때 그 교회 밴드들이 카피하고 이게 아주 흥겹게, 야, 우리 뭔가 하고 있구나, 야, 우리 찬양팀이 정말 예배를 열심히 섬기고 있구나라고 표현하기에 <laughs> 좀 맛깔스러운 좋은 거, 이런 것들을 같이 좀 나누려고 하는데, 지난번엔 뭐 불을 내려주셔서 했었죠. 어, 통째로 다 해가지고 뭐 섹션, 섹션 부분이나 이런 부분도 같이 하면 좋을 텐데, <clears throat> 일단은 조금 일렉 위주로 한데 갈수록 이제 일렉하고 베이스 얘기도 좀 하고 하려고 하고요. 밴드 얘기도 좀 해봤으면 합니다. 그래야지 처음 하는 교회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일렉 기타는 지극히 이렇게 처음 하시는 분들 위주고요. 오늘 할 곡은 주 예수의 이름 높이세. 예, 교회에서 많이 하는 곡이고 G키 곡이죠. 어, 코드 패턴이, 처음 코드 패턴이 G, D, E 마이너, 이렇게 C, 요 패턴들이 이렇게 반복하는데, 요때 어, 다윗의 장막 그 옛날 버전을 보면 김진 씨가 멋지게 쳐놓은 게 있어요. 베이스를 처음에 어, 박수라든지 이런 거 유도할 때 어, 드럼 패턴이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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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 이렇게 찍어줍니다. 여러분들도 연습할 때 또는 라이브 할 때 무조건 너무 크게 하면 안 되겠지만 왼발 카운트 꼭 가져가셔야 됩니다. 예, 노래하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모든 악기하는 사람들이 왼발 카운트 가져가면 굉장히 좋습니다. 왼발 카운트 이렇게 에, 킥 맞춰서 가져가다가 그때 베이스가 어떤 패턴을 치면 이렇게 칩니다. 많이 틀렸죠? 예. <clears throat> 베이스 기타 아니니까. 이게 <laughs> 이 베이스 요 패턴 멋지죠? 여기 네 마디를 또 두 번 반복하는 패턴인데요. G, G, 그다음에 C로 가기 전에 G, G, B, C, D, D. 예, 다 많이 쓰는 패턴, 많이 쓰는 음인데 이게 오음입니다. D에서 요 A 음이 오음이에요. E 마이너에서도 마찬가지고 C로 가기 전에 경감음이 D가 있으니까 런 해주려고, 또 베이스 런 다운 해주려고 C에서 G로 갈 때 일렉도 많이 쓰죠.
이렇게 이렇게 맨 처음 하다가 그 다음에 두 번 정도 반복하면 드럼이 fill-in과 함께 그 다음에 어, 또 이게 딴 거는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버전은 이천이 년도인가요? 오래됐는데 Anointing 버전의 <laughs> 그 주 예수의 이름 높이세 전주가 또 네 마디 두 번 반복하는 여덟 마디 그 일렉 솔로인데 굉장히 좀 와닿 그 멜로디가 기억에 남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도 초보분들한테 연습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거 연습하려고 합니다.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냐면 한번 보여드리면요. 이게 두 번 반복입니다. 쉽죠? <clears throat> 설명드리면 여기 G 스케일입니다. G 스케일에서 도가 여기 있는 거, 일 도가 여기 있는 건지 아시죠? 십이 플랫 여기 있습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그 다음에 팔, 칠, 육, 오 여기까지, 여기까지만 씁니다. 그런데 맨 처음에 할 때 이건 원래 없어요. 없는데 그냥 넣으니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 초보분들이 헷갈리지도 않고 그래서 그냥 넣어봤습니다. 할 때 하나 치냐 두 개 치냐 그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. 그냥 이게, 이게 <laughs> 두 개 쳐가지고 약간 더 액티브한 소리 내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너무, 너무 많이 치지 말고 이렇게 하면 이제 retrieving 돼버리고 이렇게 한 뭐 하나하나 이렇게, 이렇게 쳐주고 그 다음에 일 도 오에서 육으로 choking 가죠. 이 choking. 예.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이렇게 하면 더 액티브한 맛이 안 살죠. 예. 끊고 오에서 오에서 육 갔다가 다시 오에서 착시. 그렇죠. 삼 끊어주고 따다다다다 따 오케이 끊어주고 따 <coughs> 예, 이렇게 내려가는 게 아니라 끊어주고. 오케이. 자, 여기서 choking 연습 얘기하는 거 연습하는 거 조금만 얘기하겠습니다. Choking 연습할 때는 어, 여러 가지 choking이 있는데 뭐 한음 choking, 반음 choking, 뭐 한음 반 choking, 뭐 여러 가지 quarter choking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일단은 초보분들이 연습하기 좋은 거는 이렇게 내가 요, 요 음을 한음인데 요 음을 내려고 한다. 그러면 치고 그 다음에 바로 쳐보는 거죠. 이렇게. 저도 안 맞나요? 이렇게 천천히 해야지 이렇게, 어, 생기는 잡음들을 잡을 수 있습니다. 최대한 안 나게. 할 때는 참 이 방법이 손가락이 이렇게, 어, 손가락 힘만으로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닙니다. 손목 힘으로 이렇게 돌리는 겁니다. 이렇게 choking할 때 조필성 씨가 레슨 때 그런 얘기를 해주셨죠. 이게 이제, 어, 옛날 연습 그 문고리 보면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거 있어요. 이걸 많이 연습해야지. 이게 돌리질 못하겠습니다. 돌리면 이게 카메라가 꼭 이렇게 갑자기 바보같이 그 사진 찍기로 넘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요걸 이렇게 돌리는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. 그러면 음, 그 익숙해지고 손에 힘도 붙고요. 그래서 그렇게, 어, 연습을 하는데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저도 많이 이상하죠. 이거 연습해야 됩니다. <clears throat> 그 다음 반음. 음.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머지 세 손가락들이 뮤트해주고 이제 잡아주는. <clears throat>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게 quarter choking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냥 치는 게 아니라 그냥 치는 게 아니라 살짝 비틀어주는 거예요. 어, 불을 내려주소에서도 마찬가지 너무 정직하게 어, 이렇게 하면 재미없습니다. 약간 그렇죠. 약간 비틀어주면서 이 피킹도 이렇게 해주는 게 아니라 비틀어주면서 <clears throat> 비브라토와 함께 비브라토와 그래서 이렇게 비틀어 치는 연습을 많이 해줘야지 피킹 뉘앙스와 손맛이 더 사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비틀어 치냐 안 비틀어 치냐 어떻게 보면 어, 알 수 있냐면 피크가 한쪽 면만 이렇게 좀 달겠죠. 어, 그런 것들을 보면 될 수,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요. 그죠? 그 다음에 다시 여기서 오, 육 에서 오, 육, 일, 이, 이 이 한 음씩만 쳐도 되고요. 여기서 저희는 또 맘대로 또는 뭐 두 음씩 쳐도 상관없습니다. 뭐 자기가 또는 뮤트 해줘도 상관없어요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이렇게 오, 육, 일, 사, 삼, 이, 일. 오케이? 이런 식으로. 또는 이렇게 hammering 온도도 상관없고요. 이런 식으로 어, 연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두 번 반복입니다. 일, 이, 삼, 사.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요거 연습 초보적인 건데 그래도 좀 어, 난해하거든요. 어렵거든요. 요거 맛깔스럽게 하는 연습들 한번 해보시고, 또 이렇게 전주 패턴 가르쳐 드렸죠. 처음 가르쳐 드린 대로 키 쿵 쿵 쿵 하다가 베이스 들어가고 그다음에 일렉 들어가고 그러면 아마 뭐 열여섯 마디, 스무 마디 이 정도까지 될 건데 한번 교회에서 한번 잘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